자, 양수지? 어디 갔지? 자, 양수니까 얘가 이렇게 생겼지? 그래프가. 근데 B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1을 갖는다고 그랬으니까 여기가 B란 얘기네? 그럼 여기 값이 마이너스 1이란 얘기네? 그지? 자, 그럼 우선 미분을 해야지 알겠지? F'x는 6x제곱 마이너스 6이지 이렇게? 그러면 얘는 6에서 x제곱 마이너스 1이지? 얘는 6 곱하기 x 마이너스 1 곱하기 x 플러스 1이지? 그러면 여기 값이 얼마 할까? 1이겠지? 그지? 그럼 b가 1이니까 요걸 구하는 거니까 여기다 1 넣으면 2 마이너스 6 플러스 a가 마이너스 1이란 얘기네. 그럼 a는 마이너스 4니까 넘기면 3. 그래서 ab의 값을 구할 수 있겠지. 알겠지? 니네가 이 그래프 개형을 모르잖아. 그럼 이거를 해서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야 되거든. 이게 더 빠르잖아. 그러니까 개형을 외워두면 편해 얘들아. 자, 7번 봐볼게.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극소값과 극대값의 합이래. 그럼 여기를 잘 보면 이쪽에서 극대값이 나오고 이쪽에서 극소값이 나오지. 그지? 그러면 요때 f'x가 0이 되는 x의 값이 마이너스 2 또는 1이란 얘기나 똑같지. 그지? 그러면 fx가 이거니까 f'x는 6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란 얘기지. 맞아? 그러면 여기에서 f' 마이너스 2가 0이고 f' 1이 0이라고 했는데 이게 작은 거지만 너희들이 문제 풀 때 좀 시간을 단축할 수도 있고 이렇게 접근하는 게 맞거든? 되게 별거 아닌데 지금 여기에서 어떤 애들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놓고 여기다가 1을 넣은 다음에 연립을 해준단 말이야. A, B를. 그렇게 하지 말고 앞으로는 너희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주는 게 앞으로 더 좋아. 별거 아니지만 f'x가 최고차항이 6이니까 얘에 대한 근이 마이너스 2하고 1이란 얘기지. 그러면 x 플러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1로 써줘야 돼. 니네 이게 이거나 이거나 똑같은 얘기잖아요 하는데 이걸 넣어서 연립하는 것보다 이렇게 봐줄 줄 알아야지 나중에 응용할 때도 편해. 그래서 계수 비교를 하면 돼. A, B를.
알겠니? 요렇게 해줘. 그리고 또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어. 별거 아니지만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개를 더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1이지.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3분의 a가 마이너스 1이다. 두 개를 곱하면 마이너스 2니까 6분의 b가 마이너스 2다. 이렇게 해줘도 돼. 그러니까 세 가지 방법으로 생각하는데 이것도 생각을 해줘서 풀면은 훨씬 더 낫다. 빨리빨리 풀어야 되잖아, 너네. 그지? 이거 왜 넘어갔냐? 누가 건든 거야? 그러면 AB 값이 나오겠지? 그럼 AB 값 나오겠지? 그럼 극대값과 극소값 구할 수 있지? 마이너스 2를 넣고 1을 넣으면 극대 극소값이 나오겠지. 알겠니? 자, 8번. 자, 하나하나씩 한 줄 한 줄 보면 돼. X는 A에서 극대값 B를 갖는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용은 뭐냐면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은 아, F'A가 0이구나. 그 다음에 아, FA가 B구나를 알 수 있지. 그 다음 또 굳이 하나 안다면 미분 가능한 함수인데 아, 알 수가 없구나. 왜냐면 얘가 3차인지 4차인지를 알 수 없으니까 그래프 개형은 모르겠네. 얘가 그냥 미분 가능하다고만 나왔지. 그럼 연속인 함수란 얘기야. 그럼 여기에서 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래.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내용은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우선은 얘에 대해서 얘를 미분했을 때 a를 집어넣은 게 얘 접선의 방정식의 기울기지. 그지? 그럼 얘를 미분하면 fx 더하기 x 곱하기 f'x. 그러면 여기다 a 집어넣으면 fa 더하기 a f'a 요거에다가 곱하기 x 마이너스 a 더하기 a fa가 접선의 방정식이겠지. 이해 가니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자, fa가 0이라고 그랬어. 그러면 여기가 0이니까 fa가 되는데 fa가 b라며. 그럼 b 곱하기 x 마이너스 a, fa가 뭐라고? b 플러스 ab가 되겠지 이렇게. 맞니? 그러면 bx 마이너스 ab 플러스 ab니까 이렇게 없어지면서 y는 bx인 얘가 답이 되겠네. 알겠지? 자, 9번. 자, 얘가 x축에 접한대. 그러면 이때부터가 좀 중요해. 이때부터 그래프 개형을 너희들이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돼. 자, 우선은 벌써 다 했어?
네.
찍었지 너?
네, 찍었어요.
이씨, 그럴 리가 없는데?
너 그거 5개 이상 틀리면은 못 가. 어? 맞잖아. 5개 이상 틀리면 대충 한 거잖아.
아, 근데 5개보다는 조금 틀릴 것 같아요.
진짜로? 만약에 네가 5개 이하로 틀리면 내가 보내줄게.
근데 시우는 와플만 하고 시우는 와플만 하고.
어? 줬어 이거.
아,
내가 그리고 보내겠냐?
저 진짜로 해볼만
갔어 얘?
누구?
시우 갔어?
한거 아니야.
아,
저
가방이 없다고? 없어요 시우? 5개 이하면 보내줄게. 야, 너 시우한테 전화해봐. 시우한테 전화해봐. 시우. 전화해봐. 너 어디야, 어가 아니고. 야, 이씨, 허락받고 가던가. 너 마음대로 가, 왜? 너 그리고 가방 어디 있어요? 어. 두고 왔어? 너 빨리 올라와. 그리고 그런 거 마음대로 가지 말고 허락을 받아야 된다고. 빨리 올라와. 자, X축에 접한다라고 그랬지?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니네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해서 이거지. 맞아? 그 아래로 볼록해, 아니 그 그래프 개형은 얘가 양수니까 어떻게 돼? 이렇게 생긴 거지. 맞니? 이렇게 생겼지? 근데 얘가 X축에 접하려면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 어떤 방법이 있냐면 여기가 이렇게 X축이면 X축에 접하지. 이거거나 여기에 접할 수 있지, 또 X축이. 그러면 X축이 이번엔 이렇게 접할 수 있잖아. 그지 않아? 그 얘기는 극대값이 얼마란 얘기야, 이 경우에서. 그렇지. 극대값이 0이거나 또는 이때는 극소값이 얼마야? 0이지. 그지 않아? 그럼 결국 이 문제에서 뭐를 얘기하는 거냐면 극대값이 0이 될 때 A의 값과 극소값이 0이 될 때 A의 값이 구하여라. 내 A가 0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둘 중에 하나만 해당이 될 거라고.
A 값을 구하면 한번 해볼까? 자, 얘를 우선은 미분하면 3x제곱 마이너스 6ax지. 그러면 3x에 x 마이너스 2a지. 맞아? 그러면 얘가 0 또는 2a에서 극대 또는 극소를 갖겠지. 그럼 얘 케이스라고 해볼게. 요 케이스면 a가 0보다 크니까 얘는 0보다 크니까 0이 여기 있고 a가 여기 있겠지. 그럼 이때는 요게 0이란 얘기 아니야. 맞아? 그러면 0을 넣었을 때 0이 돼야 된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면 0을 넣어보면 4a가 얼마란 얘기야? 0이니까 a가 얼마다? 0이지. 하지만 문제에서 0보다 크다라고 그랬으니까 이 경우는 아니니까 아, 이 경우는 아니란 얘기구나. 이렇게 예측을 할 수 있다고. 이해가? 그러면 극소에서 0을 갖는 거니까 여기가 2a였을 때 0을 갖는 거니까 여기다 2a를 넣으면 8a의 세제곱 마이너스 6a의 세제곱 플러스 4a가 0이 된다는 얘기지. 그지? 그러면 2a의 세제곱 플러스 4a가 0이 되니까 2a에서 a제곱 플러스 2가 0이 되지 이렇게. 맞니? 그러면 요때 a제곱이 이게 왜 이렇게 나와? 둘 다 잘못됐는데? A가 0이 왜 되지? 어? 2a 2a 넣으면 8a제곱 아닌가 이게? 4. 아, 여기서 잘못했네. 이거 계산을 잘못했네 얘들아. 여기다가 2a제곱 넣으면 8a의 세제곱, 여기 2a제곱이니까 4a제곱이니까 빼면은 12a의 세제곱 플러스 4a가 0이 된다는 얘기니까 마이너스 4a의 세제곱 플러스 4a가 0이 되니까 마이너스 4a로 묶으면 a제곱 플러스 1은 0 돼. 아, 여기 빼기지. 아, 왜 이래? 빼기지. 그러면 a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되고 a가 0이 되니까 0 안 되고 마이너스 1도 안 되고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1만 되는 거야. 그럼 a가 얼마란 얘기야? 1이란 얘기야. 그지? 자, 이 문제가 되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3차 함수에서는 접할 때가 되게 많이 나와. 시험 문제에서. 접할 때 되게 많이 나와. 그래서 나중에 이거 너네들 이거는 나중에 차후에 조금 너희들이 익숙해지면 할 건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비율 관계가 성립해. 그건 나중에 아마 선생님들이 가르쳐 줄 거야. 자, 여기를 A라고 그러고 여기를 B라고 그러고 여기 C라고 하잖아. 여기 극소값이지? 여기는 접하는 데지? 얘는 근이지? 얘가 2대 1의 비율을 만족해.
그래서 나중에 니네들 총정리할 때 이 비율 관계들이 다 있거든. 그럼 이렇게 하면 좀 더 쉽게 풀 수가 있어. 그래서 이 x축에 접할 때는 이 문제는 좀 쉽게 풀었지만 x축에 접할 때가 진짜 중요하다. 앞으로 꼭 기억해둬. 자, 그래서 요거는 별표 300개. 별표 300개 치면 돼, 여기다가. 자, 다음에 753번. 자, 요거 유형 하나만 나갈 거야. 이제 여기까지만 나갈 거야. 그러니까 집중. 자, 753번 보면 극값을 갖기 위한이라고 그랬어. 극값을 갖기 위한. 그럼 내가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 지금 얘가 몇 차 함수야? 3차 함수지. 내가 3차 함수 그래프를 딱 4개를 그려볼게. 4개를 그릴 거야, 앞으로. 자, 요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자, 1번, 2번, 3번, 4번 중에서 극값을 갖는 애는 몇 번이야? 극값을 갖고 있는 애. 극대든 극소든 아무거나. 몇 번 몇 번이 갖고 있어? 극값을? 그렇지. 얘하고 얘를 갖고 있다는 얘기지. 그지? 그럼 얘를 갖고 있을 때 A를 구하라는 얘기지. 맞니 여기까지? 그러면 요때 뭐를 추적해야 되냐면 얘들아 봐봐. 이게 fx란 말이야. 그러면 f'x를 한번 그려볼 거야 내가. f'x를. 자, 얘에 대한 f'x는 즉 극대 극소를 만족하려면 얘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지 극대 극소가 생기지 않아? 이런 모양이 되지 않을까? 그치? 여기서 꺾이고 꺾이고 꺾여야 되잖아 여기서. 맞지? 그 다음 얘가 되려면 얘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문제에서 얘가 몇 차야? 아니, 최고차항이 양수야 음수야? 양수지? 그럼 얘는 이렇게 나올 수가 없으니까 제외네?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네? 그럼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얘를 f'x를 했을 때 근을 몇 개 갖고 있어야 된다? 두 개를 갖고 있어야지만 그 값을 가질 수 있다는 얘기야. 이해가니? 자, 그럼 봐봐. 자, 그러면 얘는 f'x는 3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얼마야? 2a지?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야 돼? 판별식 d가 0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야. 이해가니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 문제에서 극값을 갖기 위한이 아니야. 극값을 갖지 않아야 된다라고 그랬어. 그럼 몇 번 몇 번인가?
3번, 4번이지? 그러면 얘는 안 되겠지? 왜냐면 양수니까 이렇게 단조 증가겠지? 양수니까. 그러면 얘가 돼야 되는 거지. 그럼 얘가 되려면 f'x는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돼야 되겠지. 그럼 이때는 어떻게 돼야 돼? 판별식 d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야. 극값을 갖지 않을 때는. 그럼 봐봐. 이거 두 개 차이 보여줄게. f'x가 이렇게 생겼어. 그럼 fx는 어떻게 생겼냐? 얘가 그냥 이렇게 쓰고 올라가는 거야. 왜냐면 0이 되는 애가 없잖아, f'x가. 그럼 언덕지는 애가 없겠지. 근데 얘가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 그럼 어때? 요 부분에서 0이 돼야 되니까 살짝 언덕졌다 올라가야 되는 거야. 알겠니? 이해 갔어? 자, 이렇게 구하면은 되겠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밑에 있는 문제 한 문제씩 나간 유형 9, 유형 9냐 이거? 유형 9까 아니 10까지 밑에 있는 한 문제 풀고 그 다음에 모르는 거나 질문 없으면 나머지는 다 숙제. 됐지? 유형 10번까지.